삼 사 방송국 조명에 차이가 있다고 들었는데 메이크업 할 때 어떻게 적용하시고.
저, 저 이런, 이런 질문 처음 들어보는데요? <laughs> 와, 이렇게 이런 디테일한 질문을 우리 스태프들도 안 물어보는데. 같은 경우는 걸그룹한테 너무 좋은 방송사 엄청 쨍하게 딱 뽀샤시하게 나와요. 그래서 걸그룹한테 특화되게 되게 예쁘게 나오고 대신에 남자 아이돌은 잘못하면 한 끗 차이로 입술이 다 빨갛게 나오거든요. 기초는 무조건 손으로 사용해야 되고 본인 손에 열감이 많다고 느껴질 때는 찬물에 손 씻고 하거든요. 이렇게 찍는 게 좋은 습관은 아니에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찍은 양이 그대로 이렇게 찍 묻잖아요. 그럼 양이 고르게 도포가 안 되겠죠? 베이스로 깔고 라텍스로 평평한 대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 방법이 사실 지금 브러쉬 베이스 정석인 거거든요. 스펀지랑 하는 거. 면에 어디 하나 딱 찍힌 데는 없잖아요. 이렇게 돼야지 베이스가 잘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좋은 방법일 수도 있고 그냥 브러쉬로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브러쉬로만 하는 걸 안 알려주는 이유는 그 너무 어려워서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샵에 취업을 하면은 브러쉬로만 하는 걸 충분히 배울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선생님이 매일매일 붙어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회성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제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라고 해봐도 부정할 순 없어. 언제나 먹어봐도 너무 맛있는 걸. 몇 번이나 말해도 노현이 부족해. 부들부들한
점막은 진짜 점막에 메꾸면 안 되고 속눈썹 사이사이에 메꿔주셔야 돼요.
이게 너무 좋은 건 네가 달고 언제 내가 찾던 스틱.
원장님께서는 사이사이에 붙이세요? 아니면 위에 붙이세요?
어, 저는 위에 붙여요. 속눈썹 밑에다 붙이는 걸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고 사이사이 완전 파고들어서 붙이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위에 붙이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이건 자기 스타일이에요. 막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속눈썹 바로 위에다 이렇게 붙이는데 여기다 이제 삐죽삐죽 나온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이사이 꼽아야죠. 근데 억지로 사이사이에 파고들 필요는 없는 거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보다 훨씬 더 길게 그려줘야지 화면에서 눈이 시원하게 보이거든요. 저는 전체적으로 눈이 동그래 보이는 걸 안 좋아해서 남자든 여자든 좀 약간 눈매를 길어 보이게 하는 걸 되게 선호하거든요. 어, 보통 포인트 컬러로 많이 사용을 하는 컬러는 한 요 정도, 이거 지금 두 개 섞어서 썼거든요.
그리고 저는 라인보다 섀도우가 좀 더 긴 걸 선호하거든요. 그래야 좀 더 자연스럽게 보여서 그냥 라인만 띡 있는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그렇게 하면. 지금 속눈썹을 자연스러운 거 붙였는데 실제로는 훨씬 더 진한 거 붙이거든요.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뭐 아이미로 치면은 삼십삼이나 삼십이? 삼십육도 많이 쓰고 삼십육이 사실 거의 기본템이라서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그 여기 아카데미에서 제일 중요하게 꼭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그 속눈썹 따는 거랑 붙이는 거, 그리고 베이스, 기초 이것만 좀 익혀도 눈썹 정리랑 이것만 생각을 해도 백 퍼센트 취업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샵에 취업을 생각하시면 자기가 딴 속눈썹을 가지고 가서 보여주는 것도 되게 방법인 것 같아요. 헤어 메이크업 단정히 하고 말 똑부러지게 하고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샵마다 이런 질문을 하는 데가 있어요. 이 샵에 있으면 몇 년 정도 근무하고 싶어요? 근데 막 어, 한 디자이너 될 때까지? 뭐 이렇게 말하거나 애매하게 삼 년? 이렇게 말하면은 이제 입사 못하는 거죠. 말도 약간 어물쩡 어물쩡 하는 친구들도 가끔씩 있거든요. 저는 그러면 질문을 안 해요. 그럼 옆에 선생님이 눈치 보시고 알아서 하시거든요. 좀 냉정하긴 한데 이력서에 그냥 X, X 쳐요. 그리고 제가 눈썹 그릴 때 왔다 갔다 하는 이유는 제가 키가 좀 작아가지고 이렇게 키가 크면 이렇게 해서 디테일을 뭔가 보기가 쉬운데 저는 그 키가 작은 게 단점이어가지고 디테일이 잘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위치를 바꿔가면서 하는 거거든요. 꼭 메이크업 할 때도 눈썹 정리할 때도 그렇고 눈썹을 그릴 때 아이라인 그릴 때도 그렇고 꼭 이렇게 뒤에서 자기가 다 하고 나서 대칭 맞나? 이렇게 봐야 돼요. 저는 그게 스텝이든 디자이너가 됐든 상관없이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대칭 엄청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주로 메이크업 포에버 풀커버랑 마르빌츠 컨실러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 메이크업 포에버 튜브 타입으로 된 거예요?
네, 그거를 컨실러 판에 짜놔요. 짜놓고 굳히면은 완전 매트한 컨실러가 돼가지고.
선호하시는 파우더 있으세요?
저는 식스틴 브랜드요.
파우더 브러쉬는 어떤 거예요?
저 피카소 거 좋아해요. 피카소 거.
지금 바르시는 건 뭐예요?
이거 웨이크메이크 하이라이트. 저는 하이라이트 작업을 꼭 해주기 때문에 남자고 여자고. 메이크업 끝났는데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아이돌 메이크업의 특별한 뭐 주의점이 있을까요?
그런 거 딱히 없어요. 그냥 컨셉에 맞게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돌 팀마다도 컨셉이 다 다르고 그래서 전혀 그런 건 없어요.
음, 삼 사 방송국 조명에 차이가 있다고 들었는데 메이크업 할 때 어떻게 적용하시고 외부 촬영, 뭐 자연광일 때 메이크업 차이점이 있을까요?
저 이런, 이런 질문 처음 들어보는데요. <laughs> 와, 이렇게 이런 디테일한 질문을 우리 스태프들도 안 물어보는데. 엠비씨 같은 경우는 걸그룹한테 너무 좋은 방송사, 엄청 쨍하게 딱 뽀샤시하게 나와요. 그래서 걸그룹한테 특화되게 되게 예쁘게 나오고, 대신에 반대로 남자 그룹 같은 경우는 채도가 일단 그 엠비씨 자체가 너무 채도가 높게 나오기 때문에 걸그룹한테 예쁠 수 있는데, 남자 아이돌은 잘못하면 한 끗 차이로 입술이 다 빨갛게 나오거든요. 나는 누디하게 발랐다고 생각하는데도 되게 빨갛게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한 거보다 훨씬 더 죽여서 발라줘야 돼요. 립 같은 경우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도 뭘 써도 약간 좀 다 비슷한 컬러로 나온다 그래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요. 음중 같은 경우는. 그리고 케이비에스는 지금은 좀 많이 확실히 좀 더 좋아지긴 했는데 조금 더 뭐랄까 현실적으로 나와요. 뭐 엠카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음반같이 되게 뽀얗게 뭔가 필터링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근데 케이비에스는 현실감 있다. 그리고 에스비에스는 음방 중에 제일 예쁘게 나오는 곳. 그래서 걱정은 없는, 어떻게 해도 예쁘게 나와서. 뭐 걸그룹, 남그룹 상관없이 에스비에스를 제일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돌은 색조를 많이 올리는데 수많은 컬러 중 고르는 기준이 어떻게 되시고, 뭐 개인의 퍼스널 컬러도 고려를 하시나요?
개인의 퍼스널 컬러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날의 의상과 헤어스타일에 그냥 그런 걸 맞춰서 메이크업을 해주지 퍼스널 컬러를 체크해주진 않아요. 피부톤을 밝히면 퍼스널 컬러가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피부가 어두우면 당연히 퍼스널 컬러가 뭔가 그런 쪽에 생기기, 생길 수 있겠죠. 막 피부가 어두운데 갑자기 거기에 뜬금없이 핑크가 올라가면 안 이쁘잖아요. 그냥 그런 개념?
근데 만약에 스텝이 이렇게 현장에 출장을 가게 되면 보통 어떤 업무를 하게 되나요?
오늘 봤지만 이렇게 기본적으로 선생님의 서브를 보고 제품을 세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음악방송이나 드라마 현장에 갔을 경우에는 아티스트 케어를 기본적으로 해야 하고, 동시에 수정도 보고 선생님한테 현장 상황 같은 것도 보고를 해줘야 되고, 모니터 같은 것도 찍어서 어떻게 나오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해외 스케줄을 가게 되면 개인 비용을 지불하면서 일을 하나요? 아, 네네네.
항공권이나 숙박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 엔터에서 해주시죠.
네. 메이크업 아티스트 혹시 직업 만족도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것까지 되기까지가 너무 힘들 뿐이지. 이렇게 겉모습은 되게 화려해 보이고 너무 좋아 보이고 실제로도 겉모습 화려하고 좋아 보이는 직업 맞거든요. 남들보다 돈도 더 잘 벌 수 있고.
음,
근데 자기 하기 나름이겠지만 그것도 되기까지의 과정이 너무 힘들다.
음,
물론 안 힘든 직업 없겠지만 진짜 힘들었거든요. 운 날도 너무 많고 매일매일 울면서 출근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왜 혼날까 이러면서. 근데 그러면서도 퇴사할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냥 그런 끈기가 없으면은 못해요, 절대.
음, 저희 같은 꿈나무들을 위해 주실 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주실 게 있을까요?
일단 미용인들한테 막 개월수마다 슬럼프가 무조건 찾아오거든요. 스텝도 똑같고 스텝이 더 자주 찾아오겠지만 디자이너도 똑같이 슬럼프가 와요. 힘들 때가 있고 자기 약간 역량에 생각을 하게 되고 다 똑같은데, 저는 이제 일 년차 때는 아, 그 일 년이 되게 크게 느껴졌어요.
음.
나 일 년이나 했는데 그 일 년이 너무 아까웠어. 이 년차 됐을 때는 어, 벌써 반이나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삼 년차 됐을 때는 아, 나 진짜 때려쳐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내 사수 선생님이 날 잡아줬어요.
그리고 선생님 믿고서 열심히 버틴 것 같아요. 마지막 끝까지. 약간 일할 때는 자기가 의지할 수 있는 선배 한 명, 그리고 자기가 믿고 따를 수 있는 선생님 한 명만 딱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그러면 끝까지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수고 많으신 선생님한테, 부원장님한테 박수.
아, 감사드려요.
그리고 오늘 우리 자기 몇 기지?
저는 백사십육 개예요.
백사십육 기 선배님한테도 박수.
Snow is falling. It's that time of year. The air is cold, but my heart is warm. The lights are shining, decorations aglow. But without you here, it just doesn't feel like home. I miss you, I miss you this Christmas time. Every moment apart feels like a crime. But I